여러분이 보셨던 이런 사진들을 많은 비용을 투자하지 않고 제품 협찬만으로 얻게 됐는데요. 퀄리티 좋은 사진들, 이런 사진으로 쇼핑몰 퀄리티도 높일 수 있고 여러분이 만든 옷을 해외 수출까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사진 찍는 감각이 없다면 저처럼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지 말고 이 방법을 꼭 써보세요. 쇼핑몰의 사진 퀄리티가 떨어진다? 쇼핑몰 사진 때문에 자신 없으신 분들 있지 않으신가요? 제가 쇼핑몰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망설였던 점이 바로 사진이에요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포토그래퍼에 전문 모델까지 고용해서 찍어보고 조명이랑 카메라까지 구매해서 촬영해보고 촬영을 잘 할 수 있는 강의도 여러 가지 들어봤거든요. 이렇게 사진을 잘 찍기 위해 엄청 노력했어요. 제가 왜 이렇게 사진 찍는데 노력을 했냐면 포토그래퍼 하루 일당이랑 외국인 전문 모델, 장소 섭외 비용까지 적게는 천만 원부터 해외 촬영까지 하시는 분들은 삼천만 원까지 들더라고요. 저는 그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최대한 제가 습득하는 방법을 찾았는데요. 이렇게 몇 년을 고생하고 사진 촬영으로 수백만 원 투자해보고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. 사진 찍는 건 재능이더라고요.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잘하시는 분들을 쫓아가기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. 물론 노력을 많이 하면 처음보다는 많이 발전하긴 하더라고요. 사진 찍는 감각이나 센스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재능 있는 사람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렇다고 사진을 포기하자니 온라인 쇼핑몰인데 구매가 일어나나요? 사진 퀄리티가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리 제품을 잘 만든다고 해도 절대 구매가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사진밖에 없거든요. 혹시 쇼핑몰 하시려는 분들 중에 저처럼 촬영으로 많이 고민되시지는 않으신가요? 전문 포토그래퍼에 외국인 전문 모델, 장소 섭외까지 하지 않아도 사진 퀄리티 잘 뽑아낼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사진 잘 찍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은 어디일까요? 바로 인스타그램입니다. 지금은 많이 달라졌다고도 하지만 아직도 감성사진, 퀄리티 있는 사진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인스타그램인데요. 여러분들이 이 인스타그램을 잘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퀄리티 높은 사진을 얻는 꿀팁 그 첫 번째는 인스타그램으로 내 쇼핑몰의 무드와 비슷한 무드의 계정을 서치합니다. 예를 들어 저는 베이지 감성을 좋아하는 엄마가 타겟이었는데요. 이 베이지 톤의 감성 사진을 잘 찍는 계정을 서치했어요. 되도록이면 현재 공동구매를 진행하지 않는 계정 위주로 먼저 찾았는데요. 일상생활에서 사진 찍는 게 취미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
여기서 서치하는 꿀팁은 한국 계정보다는 외국 계정 위주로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외국 인플루언서를 협찬한다면 나중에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인스타그램을 활용한 이 방법으로 저는 홍콩과 미국에 wholesale로 수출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. 이런 계정들을 엑셀 파일로 계정명, 팔로워 수, 아이 성별, 연령, 뭐 최근에 있었던 이벤트를 중심으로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놓습니다. 두 번째는 이 계정에 꾸준히 좋아요, 댓글을 달아주면서 소통을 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외국 계정으로 소통할 때는 주로 파파고를 활용해서 댓글을 달았는데요. 파파고를 통해서 번역하고 문법에 좀 안 맞는 것 같은 말은 슈퍼루키라는 사이트에서 영어 문법 검사기를 활용해서 소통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디엠을 받는 인플루언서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사실 그 인플루언서에게 얼마나 많은 디엠이 오겠어요? 근데 이렇게 밑작업이라고 해야 할까요? 이런 정성들을 보여주면 내 요청을 들어줄 확률이 높아지겠죠? 내 부탁을 들어줄 확률을 생각해 봤을 때 이 정도의 노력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. 처음에 이렇게 디엠을 보내면 보통 거절당할 확률이 높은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타겟이 아주 명확했고 무드의 컬러까지 결정했던 상황이라 디엠 답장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됐었는데요. 정확한 타겟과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 준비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부탁을 들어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. 세 번째는 이렇게 꾸준하게 소통을 하셨다면 이제 디엠이나 이메일을 보내면 되는데요. 이 디엠이나 이메일을 보내고 나면 엑셀 파일에 보냈는지 또는 답장이 왔는지 답장이 안 왔는지 꼭 표시해 두세요. 또한 이 디엠 보내는 꿀팁은 초반에 인사말을 넣어주시고요. 그 계정 스토리에 과거에 인상 깊었던 이벤트에 대한 여러분의 느낌을 표현해 주시고 본론으로 앞으로 있을 이벤트에 우리 옷이나 아이템과 함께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우리가 제품 협찬을 해주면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줄 수 있는지 물어보시고요. 결론으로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신제품을 협찬해 줄 수 있다는 혜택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디엠이나 이메일을 보내시고 혹시 회신이 안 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계속 시도해 보세요. 왜냐하면 이 회신에 대해서 좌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가 초보 셀러이고 아직 유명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거절당하는 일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. 우리 제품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원하는 제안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사진에 투자하는 비용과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여러분의 쇼핑몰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.
제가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제일 효과가 좋았던 방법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는 건데요. 사실 사진 촬영 잘하는 방법 강의도 많이 들어봤는데 조명 쓰는 방법, 카메라 세팅하는 방법, 모든 게 이해가 되려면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에게 이 꿀팁을 공개하는 이유는 저와 같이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에 공유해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진심 어린 응원의 댓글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